예, 이복현 원장님.
예.
지금 취임 이 년 사 개월 됐잖아요.
예.
예, 제가 이창용 총재님이나 여러분들께 한번 우리 이복현 원장님에 대한 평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근데 상당히 긍정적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언론들 평가 보면 되게 가혹합니다.
예, 예.
예. 조선일보조차도 보면은 관치보다 무서운 정치금융.
예. 예.
예. 여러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이런 얘기 듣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예.
올해 칠월 이일 날 금리 인상에 관해서 무리한 대출 확대로 가계부채 악화되고 있고 칠월 십오일부터 은행권 가계대출 현장 점검하겠다고 브리핑을 하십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오 대 은행이 총 스물두 차례에서 가계대출 금리를 인상합니다.
예, 예.
그래서 현장에서 주택 실수요자들의 현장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잖아요. 이게 언론에도 보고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팔월 이십오일 날 원장님께서 금리 인상은 정부가 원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금감원이 대출 심사를 강화해서 투기 수요를 잡아야 된다고 브리핑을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오 대 은행이 삼십여 개 대출 축소 대책을 내놓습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이런 일련의 흐름 맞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에서 이복현의 이 부동산 시장의 최대 리스크다, 이렇게 언론 보도를 합니다.
예. 예.
봤습니까?
아, 보도는 봤습니다.
그러면 원장님이 이렇게 구두 개입해서 정책의 효과가 있었는가?
예.
그죠? 저는 구두 개입해도 안 된다고 보는데 정책의 효과가 있었는가 보면 금리는 오르고, 그렇죠?
예.
스트레스 디에스알 두 달 연장으로 계속 가계대출은 이렇게 급증합니다. 봤죠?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가계대출 추이는 어쨌든 팔월 이후부터는 저희가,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팔월 이후가 아니라 칠월, 팔월, 칠, 팔월 두 달 이렇게 느는 걸 봤잖아요.
예, 그때 그 급증한 추이를 보-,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 그렇게 보다 보니까 서울의 공동주택 실거래 지수 보면은, 예? 옛날 가격 거의 회복했습니다. 오히려 더 오른다고 얘기해요. 뭘 얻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
이게요. 저는 정책의 가벼움을 얘기를 하는 건데, 케이스 실러 지수 아시죠?
예, 말씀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이천팔 년도 미국 금융위기 거치고요. 본 가격 오는데 십이 년 걸립니다.
예. 예.
이게 삼십 퍼센트 가격 조정 거치고 그 바닥에서 오 년을 거칩니다.
음.
그러면 코로나 시기에 서울의 주택값이 이렇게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면 가격 조정을 거치고 이 가격 조정에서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치도록 정책 담당자가 겨-, 견뎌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구두로 개입하고 즉각적으로 개입하면서 지금 뭐, 어, 사십 년 만기 대출 풀고 이렇게 집, 빚내서 집 사라고 얘기하면서 집값은 이렇게 움직여 버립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근본적으로 이렇게 안 한다면 말로 구두 개입을 안 한다면 뭘로 지도를 합니까, 원장님?
예.
뭘로 하는 게 맞습니까?
어,
한국의 금융 시스템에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에서 예?
예. 예.
알피를 가지고 지급준비율 제도라든지 공개시장 운영한다든지 재할인율이라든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원장님이 지금 발간한 요 책, 이게 칠백 페이지짜리거든요.
예, 예, 예.
원장님 여기 이 목표에 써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감독 규정인데 이 감독 규정을 가지고 감독하는 거잖아요.
어, 예, 예.
예? 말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엘씨알을 몇 퍼센트로 규제하고 있습니까?
엘씨알은 저기 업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예.
지금 엘씨알을 코로나 시기에 팔십오 퍼센트 가다가요. 지금 유월 이후에 구십칠 점, 구십칠 점 오까지 갔습니다.
아, 은행 구십오 퍼센트, 예.
이게 백 퍼센트도 관리 아직 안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엘씨아이라든지 엔에스에프알이라든지 이런 제도를 통해서 관리를 하는 게 맞지, 원장의 말로 금리를 왔다 갔다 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예.
이게 사실은 관치금융이고 옛날에나 있을까 말까 한 얘기고 한국의 금융시장에 대해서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고, 예?
예, 예.
오히려 코리아 디스카운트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답변을 좀 드려도 그 어쨌든 여러 가지로 저 의원님께서 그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예, 해보세요.
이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 효과 면에서 보면 저희가 원래는 이제 상반기에 가계대출 증가 추세라든가 칠, 팔월의 그 급증세 등과 관련돼서도 어, 많은 우려를 갖고 있어서 저희가 그리고 실제로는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이제 가계 이제 임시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가집계 추이가 있기 때문에 보통 한두 달 정도 후에 추세를 어느 정도 어, 범위 내에서 예측이 가능한데 팔월에 저희가 이 가계대출과 관련돼서 어, 업권에 이제 세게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원래 은행권에서 원래 연내의 자기들 포트폴리오 관리 범위 내에서 각 자산별 내지는 자산의 흐름별로 관리를 했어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중, 어, 연 중반에 이제 부동산 급등으로 인해서 이제 주담대로 인한 어떤 뭐랄까 이제 그 자산 확대의 유혹이 커지는 상황에서 사실은 원래 계획보다 아주 빨리 많이 게다가 또 높은 금리로 은행들이 그 부분을 늘렸습니다. 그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마치 레고랜드 사태 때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또 지금 요번에 있었던 것처럼 이게 실제로는 한 네 개, 다섯 개 은행들이 이제 금리를 정하고 그 과정에서 사실은 어, 어떤 시장의 추세들이 완전히 경쟁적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쏠림이 현상이 한 번씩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저희가 어, 가격, 가격 수준에 직접 개입한 시점은 이십이 년 말에 레고랜드 사태 때와 요번에 지금 가계대출 급등 시절 딱 두 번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시점은 저희가 예를 들어 설사 가계대출, 가계대출의 이제 대출금리를 이제 은행들이 노-, 높이는 것들이 원래는 사실은 대출의 규모를 줄이는 게 목적인데 실제로는 이 시점에는 대출의 규모를 줄이려는 의도보다는 이익이 늘어나는 그 추세에 편승한 부분이 있어서 어, 실-, 여-, 어, 주담대 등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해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그 이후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이 저기 가계대출이 줄어든 추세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가 그 시점에 적절한 방식으로 개입을 안 했으면 이제 개입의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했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대, 어, 주담대라든가 가계대출 추세를 그때 안 꺾었으면 어, 지금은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 됐을 거라는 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원장님 시간, 시간 제한이 말씀 아닙니다. 그, 그, 그게 원장님의 가벼움이. 지금 보십시오. 저는 레고랜드 사태 때 신용 스프레드가 오르고 한국의 금융시장 위험이 있다.
예, 예. 예, 예, 예.
굉장히 긴급한 상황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개입하는 것들은 실제로 한국은행도 많이 열어주고 그때 개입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내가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서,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서 했다는 건 저는 이해를 갑니다.
예, 예.
그런데 그런 미시적인 부분을 가지고 금융감독원장님이 개입하는 건 안 맞는다고 자꾸 지적하는 겁니다, 제가. 왜냐하면 그 부분은 원장님이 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작동하도록 하고 연후에 나중에라도 그런 건전성 기준이라든지 수익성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못됐을 때 종합평가를 통해서 규제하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팔월 중에의 가계대출 추세를 꺾는 것들은 경제팀 내에, 경제팀 내에 공감대가 있었던 부분이고, 이제 우연한 기회에 제가 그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때 가계대출을 꺾지 않았으면 최근에 그 금통위의 검-, 금리 인하도 되게 있기 어려웠을 거고, 사실은 부동산 급등세와 관련돼서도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비판은 제가 감, 어, 감내를 하겠습니다만, 가계대출 추세를 꺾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맞다는 혹시 그렇게 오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어, 나중에
이 시장이 시, 은행 산업이라는 시장은 진출, 어, 퇴출이 어려운 시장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상품 서비스들이 그렇게 완전히 경쟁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자, 우리 이제 우리 금감원장님 생각하고 유영, 유동수 의원님 생각이 다르신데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십시오. 자, 이어서 유영하, 존경하는 유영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